얘들아, 용해도 곡선은 나오는 문제가 그 내용이 정해져 있어. 왜냐면 그래프는 바로 우리가 보는 이 그래프 하나밖에 없기 때문이지. 선생님이 시-, 수업 시간에 질산 칼륨이 가장 이렇게 그래프의 기울기가 가파르다고 했죠? 가파르기 때문에 가장 용해도에 따라서 석출되는 그 용질의 양이 가장 많은 그런 물질이라고 했습니다. 질산 칼륨의 경우 온도에 따라서 석출되는 양이 많기 때문에 문제로 내기가 가장 쉽겠죠. 반대로 염화나트륨은 어때요? 온도에 따라서 이렇게 변하는 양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아무리 온도를 낮춰도 석출되는 양이 적기 때문에 이렇게 용해도 석출 실험에 쓰기에 적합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시험 문제에 나오는 두 친구들을 볼게요. 친구들이 만약에 시험 문제를 낸다고 생각을 해보자. 어떤 걸로 낼 수가 있을까요? 그쵸? 질산 나트륨이나 질산 칼륨 같이 이렇게 그래프의 기울기가 커가지고 석출되는 어떤 물질이 있어야지만 문제를 낼 수가 있겠지? 그래서 두 개 중에 하나만 거의 문제로 많이 나옵니다. 용해도 곡선에서 알 수 있는 걸 한번 다시 볼까요? 자, 용해도는 온도에 따라서 더 물질이 녹는 양이 다르다고 했어요. 이때 용질, 용매, 용액, 용어 알아두라고 했죠? 용매는 뭐죠? 녹이는 물질, 용질은요? 녹는 물질이죠. 용액은요? 녹은 물질이에요. 그럼 설탕물로 생각하면 좋다 그랬지? 설탕물에 녹이는 물질은 물, 녹는 물질은 설탕, 그리고 녹은 물질은 설탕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수학 시간에 설탕물 용액의 농도 구하는 문제 많이 풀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용액, 용액분의 용질 곱하기 백 하면 이게 농도가 되죠? 용액은 어떤 거야? 설탕과 물을 더한 거고 용질은 설탕이지. 그렇기 때문에 용액을 구하라 그러면 설탕 더하기 물, 용질을 구하라 하면 설탕, 이렇게 따로 분리해서 생각하면 돼요. 특정 온도에서 물질의 용해도를 한번 살펴볼게요. 용해도 곡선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한번 볼까요? 자, 특정 온도에서 물질의 용해도. 자, 팔십 도, 여기 칠십 도구나. 칠십 도에서 용해도. 자, 질산칼륨과 질산나트륨은 똑같이 백사십 그램 정도 녹았습니다. 여기서 잠깐 용해도가 뭐라 그랬죠? 용해도 곡선은 물 백 그램, 백 그램입니다. 기준이 백 그램에 녹은 용질의 양이 용해도예요. 근데 질산나트륨하고 질산칼륨은 와, 칠십 도에서 물 백 그램보다 더 많이 녹아 백사십 그램이나 녹을 수가 있네. 근데 칠십 도를 보면 질산나트륨도 거의 백사십, 질산칼륨도 거의 백사십 그램 이렇게 녹아요. 그럼 용해도는 물질의 고유한 특징이라고 했어. 근데 칠십 도에는 이 특징을 알아볼 수가 없겠네. 그럼 어떻게 온도를 조금 낮춰봐야겠죠? 자, 사십 도를 한번 볼까요? 사십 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 도에서는 어떻게 해요? 질산칼륨은 약 오십 도, 오십 그램 정도, 질산나트륨은 백 그램 정도가 이렇게 녹을 수가 있지? 그래서 이렇게 녹는 양, 질산나트륨은 백 그램에 백 그램이 녹았습니다. 파란색 그래프. 질산칼륨은 빨간색이니까 빨간색으로 다시 표시를 해볼게. 질산칼륨은 사십 도에서 몇 그램이 녹았어요? 한 오십 그램 정도가 녹았습니다. 그래서 오, 이 사십 도에서 질산나트륨은 백 그램, 질산칼륨은 오십 그램 서로 다르게 녹았죠? 그래서 온도에 따라서 용해도가 달라졌어. 그래서 질산나트륨과 질산칼륨의 용해도를 비교를 할 수가 있겠죠. 이 번 한번 볼게요. 온도에 따른 용해도 변화를 보면요. 온도에 따라서 용해도 변화가 가장 큰 물질 무엇? 질산칼륨. 왜요? 온도에 따라서 이렇게 변화가 크기 때문에, 기울기가 크기 때문에 질산칼륨 용해도 변화가 가장 크, 컸죠? 그리고 온도에 따라 변화가 가장 작은 물질은 염화나트륨. 이렇게 온도에 따라서 거의 변하지 않았어요. 기울기가 가장 작았죠. 이 두 친구들은 시험의 단골 문제이기 때문에 꼭 기억해 두라고 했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이 가장 헷갈려하는 용액을 냉각할 때 석출되는 용질의 양을 한번 다시 볼게요. 자, 어느 친구가 가장 많이 나온다 그랬죠? 질산칼륨으로 한번 봅시다.
칠십 도씨의 물 백 그램에 질산칼륨 백사십, 아, 질산나트륨이군요. 질산나트륨 백사십 그램이 녹아있는 용액, 여기까지 볼게요. 끊어 읽어볼게요. 칠십 도씨의 물 백 그램, 지금 기준은 백 그램이에요. 용해도의 기준. 질산나트륨 백사십 그램. 질산나트륨 친구, 이 파란 친구로 계산을 했네요. 백사십 그램이 녹아있는, 이 백사십 그램이 녹아있는 온도 어떻게 알 수 있죠? 쭉 밑으로 내려가면 칠십 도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용액 칠십 도 나와 있죠? 이 용액을 어떻게 했어요? 이십 도로 냉각을 했습니다. 자, 이십 도까지 쭉 떨어뜨린 거. 이십 도까지 갔습니다. 그럼 어때요? 이십 도 위로 쭉 올려서 이 파란 그래프까지, 질산나트륨 그래프까지 갔습니다. 옆으로 연결했더니 팔십칠이었대요. 그럼 여기 용해도가 팔십칠까지 갔어요. 그럼 처음 얼마였어요? 앞에 백사십 그램이 녹아있다고 여기 친절하게 나와있죠? 여기다 써볼게요. 질산나트륨 백사십 그램이 녹아있었는데 이십 도까지 떨어지면 어디까지 갔어요? 팔십칠 그램까지 가, 녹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만큼이 녹지 못하겠죠? 온도가 낮아져서 백사십에서 팔십칠을 빼주면 오십삼 그램이 녹을 수 없어요. 녹을 수 없는 건 어떻게 해요? 돌처럼 나온다? 석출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온도를 칠십 도에서 이십 도로 낮추면 질산 나트륨은 오십삼 그램이 석출된다는 것을 이 그래프로 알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볼까요? 팔십 도씨의 물 백 그램에 용해도의 기준 백 그램 잊지 말아야겠죠? 백 그램에 각 물질을 녹여서 만든 포화용액을, 자, 팔십 도씨가 기준입니다. 사십 도로 냉각할 때 석출량이 가장 많은 것은 질산칼륨. 맞죠? 질산칼륨. 왜? 기울기가 가장 크기 때문이에요. 한번 볼까요? 팔십 도에서 위로 쭉 올라가 볼게요. 질산칼륨은 빨간색이니까 빨간색 그래프까지 가야겠죠? 여기에요. 만나는 곳. 그래서 옆으로 쭉 이동을 하면 어때요? 백육십 넘어요. 한 백칠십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백칠십 그램. 아이고, 백칠십 그램이고요. 이걸 사십 도까지 냉각한다고 했습니다. 사십 도까지 가볼까요? 질산칼륨 빨간색 그래프 사십 도까지 쭉쭉쭉쭉 올라갑니다. 사십 도에서 옆으로 쭉쭉쭉쭉 가니까 어때요? 육십까지 갔죠? 백칠십 빼기 육십, 백십, 백십 그램이 석출돼요. 질산칼륨은 이렇게 석출이 됩니다. 그럼 질산나트륨을 한번 볼까요? 질산나트륨 팔십 도에서 쭉쭉쭉쭉쭉쭉 올라갔어요. 그리고 점으로 해볼까? 옆으로 쭉쭉쭉쭉 가면 얼마? 백오십 정도 나오네요.
팔십에서 백오십 그램이 녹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사십으로 쭉쭉쭉쭉 올라가 볼까요? 사십으로 갔어요. 질산나트륨. 자, 여기서 옆으로 가면은 어때요? 한 백십 정도, 한 백십, 백, 백오 정도 나오네요. 그럼 빼기 백오를 하면은 사십오 그램 정도 질산나트륨은 석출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질산나트륨은 사십오 그램, 질산칼륨은 백십 그램 이렇게 해서 가장 많이 석출이 되는 것 무엇? 질산칼륨, 빨간색 그래프 질산칼륨이 되고요. 그리고 석출량이 가장 적은 것, 온도에 따라 변화가 거의 없는 이 염화나트륨이 석출량이 가장 적게 되겠죠.